제물포고 송도 이전을 둘러싼 원도심 반발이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동구의회는 윤재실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고 이전 반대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는데요. 재개발 재건축으로 신규 입주하는 세대만 18,000세대에 달한다며 시교육청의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시교육청이 인천교육복합단지 조성 계획을 발표한 건 정확히 한 달 전입니다. 제물포고를 송도로 이전하고 그 자리에 진로교육원과 연수원 등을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원도심 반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동구의회는 제물포고 이전 반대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먼저 앞선 학교 이전 사례에서 경험한 부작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1998년부터 인천여고, 대건고등학교, 박문여중여고의 신도시 이전으로 인해 교육 여건이 지속적으로 악화되는 와중에 원도심 교육의 산실인 제물포 고등학교까지 이전하고자 하는 것은 원도심 학생과 주민에게 박탈감을 안기고 원도심 지역 쇠퇴를 조장하는 행위로서
재개발, 재건축에 따른 인구 급증도 제물포고 이전을 반대하는 이유입니다. 오는 6월부터 송림동에 920세대 신규 입주가 시작됩니다. 이후 송림초교 주변 지역 2,500여 세대가 들어서고 송림 1, 2구역과 금송구역 등 10개 구역에 18,000여 세대의 입주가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신빙성 없는 통계를 근거로 이와 같은 이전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과연 인천교육청의 교육 비전처럼 인천 모든 학생들의 삶의 힘이 자라나게 하는 교육인지 교육감에게 되묻고 싶다.
동구의회는 제물포고 이전 계획을 철회하고 원도심 교육환경 개선 방안을 마련해 시행하라고 시교육청에 촉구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담긴 제물포고 이전 반대 결의안은 만장일치로 가결됐습니다. BTV 뉴스 이형구입니다.